안녕하세요. 설날 세뱃돈을 많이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혼자 사는 옆집 아저씨 가요태입니다. 오늘은 카르카손 이야기 세 번째인데 빅 박스 나올 때 돼서 빅 박스 얘기하려고 해요. 카르카손은 지금까지 큰 확장이 열 개 나왔고 작은 확장은 진짜 많이 나왔고, 그리고 스타워즈 카르카손이니 서부극 카르카손이니 석기시대 카르카손이니 외전격 게임들도 되게 많이 나왔죠. 저는 해본 카르카손이 사십 종 근처입니다. 사실 뭐 저도 여러분하고 똑같은 카알못이죠. 이게 카르카손 작은 확장들 패키지인데 하나하나가 뭐 만 원 넘고 그러거든요. 정식 발매되는 나라도 많지 않고 여러가지 이유로 요거 다 모으는 거 진짜 흔치 않아요. 차라리 포켓몬 띠부시부시를 다 모으는 게 더 쉽지 않을까? 그리고 카르카손의 지명도를 생각할 때 조금 의아한데 국내에 지금까지 정발된 카르카손의 추가 컨텐츠는 여관과 대성당 확장 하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제 상인과 건축가와 다수의 작은 확장판들을 정식 발매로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다 모아서 카르카손 빅박스라는 제목으로 나온다 이거죠. 보통 다른 보드게임에서 빅박스라는 타이틀이 붙었다는 건 모든 콘텐츠 모음이다 이런 의미를 함축하고 있지만 카르카손은 워낙 방대한 작품이라 카르카손 빅박스는 사실은 완벽한 모음집이라기보다는 엄선된 작품 모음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상품 구성을 달리해서 카르카손 빅박스가 여러 번 나왔고요. 이게 여섯 번째. 이번 카르카손 빅박스의 구성은 카르카손 본판이 들어있고 여관과 대성당 확장이 들어있고 상인과 건축가 확장이 들어있고 아홉 가지 짜잘한 작은 확장이 들어있죠. 여기서 여관과 대성당 확장판과 상인과 건축가 확장판은 이전 영상에서 따로 언급해드렸으니까 오늘은 나머지 아홉 가지 작은 확장 중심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이 가운데 강타일, 수도원장 이 두 가지 작은 확장판은 현재 카르카손 정식 발매 본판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국내에서 보기도 힘들었던 작은 확장판 일곱 개가 갑자기 훅 나온 데다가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쯤에 카르카손 빅박스 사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했던 그런 거거든요. 요게 사실은 카르카손 빅박스 사랑 내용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말하자면 이번 빅박스 중에는 제가 이전에 안 해본 부분도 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작은 확장판들을 가볍게 찍먹을 했습니다. 일단 강타일부터 얘기할게요. 이거는 시작 타일을 강으로 대체하는 건데 이로 인해서 차례가 총 열 번 늘어납니다. 타일은 열두 개인데 뭐 룰 읽어보면은 뭐 이해 가실 거예요. 첫 번째하고 마지막 거는 자동으로 생기는 거라서 그렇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여러 사람이 할 때 한 사람당 차례가 조금이라도 늘어난다, 그런 장점이고요. 다만 초보자에게 절대 추천하지 않는 고인물들을 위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요 강이 만들어지는 요 초반부터 강 주변에 들판 부분이 아주 넓게 형성되거든요. 스플렌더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첫 번째 차례에서 삼 단계 카드 이렇게 주워가는 분들 있잖아요. 알고 보면 그게 필승 전략이고, 그런 느낌으로 카르카손 강타일하면은 극초반에 들판에다 농부부터 놓는 사람 같은 게 나와요. 그리고 그렇게 극초반에 놓은 농부가 나중에 삼십 점짜리 농부가 되는 상황도 아주 자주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들판과 농부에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면은 굉장히 불리해요. 최소한 저랑 카르카손 기본판 세 번 정도 해보고 농부에 대한 노하우가 있으면은 그 다음부터 강타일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많은 분들이 카르카손 기본판 할 때 시작 타일 대신에 무조건 강타일을 해야 되는 거다 라고 말하고, 이런 방법으로 초보자들을 압살하고 나면 초보자님들이 카르카손에 대해서 나쁜 이미지를 가지게 되는 이유가 되기도 했거든요. 제 생각에 강타일은 초보자 배려 차원에서 <laughs> 초보자랑 할 때는 그냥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도원장. 수도원장은 카르카손이 어느 시기를 맞으면서 카르카손 이 점 영이 되고 그림이 좀 바뀌는데 이때 추가된 요소입니다. 새로운 카르카손 그림에는 정원이 있고요. 이 수도원장은 정원하고 수도원에 놓을 수 있는 전용 미플인데 들어가서 적당히 점수를 먹고 여덟 개가 다 둘러싸이기 전에 그냥 나오고 싶으면 나올 수도 있는 스페셜한 미플입니다. 카르카손을 보통 상호작용 적게 나는 내 점수 먹고 너는 네 점수 먹고 이런 게임으로 하면은 타일이 막 옆으로 길게 늘어져서 막 테이블 넘어가고 그러거든요. 그렇지만 수도원을 뽑으면 수도원으로 점수나게 하려고 타일이 좀 뭉쳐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 사람이 수도원장을 정원에다 놓고 정원이 수도원 같은 역할을 한다면 타일이 이렇게 길쭉하게 나가기보다는 가운데 좀 뭉치겠죠. 그래서 은근슬쩍 타일이 예쁘게 모이도록 유도하는 효과도 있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비행기계. 질게임을 위한 추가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 비행기 위에다 부하를 놓은 다음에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눈 보고 그만큼 부하를 날리는 그런 요소예요. 그리고 도착한 곳이 불법적인 구역 침탈이 되더라도 이건 인정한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상대가 만들어 놓은 큰 구역에 아주 쉽게 꼽사리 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재밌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딱 이런 요소 좋아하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미니 확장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령. 이 전령은 게임판에 놓이는 미플이라기보다는 보조 점수말 정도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점수를 먹을 때 기본 미플 점수말로 가도 되고 전령으로 가도 되는데 게임이 끝나면 둘 다 합쳐요. 다른 점은 뭐냐? 전령이 점수 오의 배수에 딱 멈출 때마다 추가 점수를 얻는 고서를 뽑을 수 있거든요. 고서 조건에 따라서 점수를 먹을 수 있고 아니면 그냥 최소한 이 점을 얻을 수 있어요. 전령을 오의 배수에 딱 맞춰서 멈추게 먹는 제일 좋은 방법은 역시 길로 점수 조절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점수 밸런스에서 길 플레이에 이 점을 조금 주는 역할을 한다고도 봅니다. 그런데 게임 중에 어느 구역이 몇 점짜리고 전령을 오 점에 딱 멈추게 하려면 어떻게 점수를 먹어야 될지 계속 계산하는, 이건 약간 상급자 지향 추가 요소라고도 생각돼요. 다음은 페리선. 페리선은 호수에 놓이는 거고요. 호수에 페리선이 놓여서 길을 연결하는데 그 철도는 분기점을 나누고 분기기라는 걸로 어느 철로로 열차가 갈지를 정하잖아요. 이 페리선이 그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길의 연결이 바뀌는 요소인데 카르카손에서 길은 뭐 점수 대박을 내는 요소라기보다는 사람 빨리 넣고 빨리 빼는 요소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아주 큰 영향을 주는 소도구는 아닌데 그래도 길로 먹을 수 있는 점수를 몇 점 더 먹게 해주기도 하고 한번 점수 먹었던 길을 다시 먹을 수 있게 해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미묘해요. 또 여관과 대성당 확장판을 쓰면은 추가 요소 여관 요거랑 연결되면은 좀 무시할 게 아니기도 합니다. 다음은 금광.
금광 타일을 뽑으면은 그 타일하고 그 주변 타일 중 한 개에다가 금괴를 놓는 거거든요. 그리고 금괴가 놓인 타일에서 완성된 구역이 나와서 점수 계산을 할 때 점수 먹는 사람이 금괴도 먹는 그런 거예요. 금괴는 게임 끝날 때의 추가 요소인데 금괴를 많이 먹을수록 한 개당 금괴 점수의 가중치도 높아져서, 그러니까 게임 중에 여기를 완성하면 추가 점수를 더 먹을 수 있어 하고 프리미엄도 붙여주는 그런 요소죠. 제 생각에는 카르카손 상인과 건축가 확장판에 여러 가지 그려져 있는 성 있잖아요. 거기에 금괴 붙이고 뭐하고 하면 되게 재밌는 상황이 많이 벌어졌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은 마법사와 마녀. 관련 타일을 뽑을 때 마법사 또는 마녀를 놓는 추가 요소인데, 마법사는 완성되는 구역 점수를 좀 늘려주고 마녀는 완성되는 구역 점수를 반으로 줄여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런 타일 하나 뽑을 때마다 구역 점수 가치가 막 달라지는데, 그리고 또 구역을 어느 타이밍에 완성하느냐가 또 중요하겠죠. 일시적으로 뭐 마녀가 있더라도 마녀를 옮기고 나중에 완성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말하자면 플레이어들의 담합과 협잡, 딴지 이런 걸 부추긴다는 점에서 저는 이게 좀 마음에 드는 요소인데, 이번 카르카손 빅박스에서 제가 조금 아쉬운 점 중에 하나는 딴지를 추가하는 확장판인 공주와 용 확장판이 안 들어있다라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요 마법사와 마녀 확장판이 공주와 용의 마이너 버전 정도는 돼요. 그래서 제가 조금 좋아하는 확장판입니다. 딴지, 협잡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다음은 도둑입니다. 도둑은 타일 위에 놓이는 meeple이 아니고 점수판에 놓이는 보조 점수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이 점수를 받을 때 그 중에 절반을 내가 먹을 수 있는 그런 요소예요. 이거는 도둑 관련 타일이 나올 때마다 돌아가면서 다른 플레이어의 점수말에다가 내 도둑 하나를 심을 기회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점수를 먹으면 그 사람 점수의 절반을 요 도둑 놓은 사람이 먹는 거예요. 주식 투자 같은 요소라고 해야 되나? 근미래에 큰 점수를 낼 것 같은 플레이어에다가 투자하는 그런 게임을 만들어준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또 내 대마를 보고 사람들이 막 뛰어들었으면은 그 무임승차자들을 응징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냥 이 점짜리 점수 먹어버린다든가 뭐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좀 재밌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요걸 뽑은 사람은 점수판에 내 도둑이 있더라도 도둑을 움직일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그런데 도둑을 이미 놓고 아직 회수하지 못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도둑을 새로 놓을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빨리 먹고 떨어질 수 있는 곳에 투자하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번거로운 것이기도 하거든요. 일단은 사 인 게임 정도에서 좋은 것 같고 약간은 고인물용 추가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미스터리 서클. 차례가 끝난 다음에 미스터리 서클에 표시된 직업의 meeple을 한 개 더 놓거나 빼는 규칙인데, 미스터리 서클 타일을 뽑았을 때마다 그 차례 끝날 때 모두가 이거 한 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이때 부하 하나 더 놓을 때 구역 다툼 규칙을 무시하고 넣는 거라서 요걸로 대마 판세 역전도 가능하죠. 그래서 내가 인사관리를 잘했을 때는 추가 meeple을 놓고 기회를 잡는 용도로 많이 쓰게 될 것 같고, 내가 부하 관리를 잘 못했을 때는 그냥 부하 관리를 못해서 부하 하나 데려오는 용도로 써야 되는 인사관리의 묘를 높여주거나 낮춰주는 그런 확장판이다. 그렇게 생각되네요.
자, 이렇게 빅박스에 들어있는 작은 확장들을 하나씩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 작은 확장들은 식재료라기보다는 조미료에 가깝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설탕도 넣고 소금도 넣고 맛소금도 넣고 고추장도 넣고 뭐 이게 다 넣는다고 음식이 맛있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본 게임하고 여관과 대성당 확장판과 상인과 건축가 확장판 요걸로 중심을 잡고 여기에 여러분 취향에 따라서 한 가지나 두 가지 정도의 작은 확장판으로 그때그때 분위기를 바꿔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들어있는 콘텐츠 수가 많은데 다양한 확장이 들어있으면 게임에 따라서는 어떤 확장하고 어떤 확장하고는 서로 물리적으로 충돌이 나서 쓸 수 없다던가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일단 이론상 이 빅박스에 들어있는 모든 확장은 다 같이 써도 됩니다. 그리고 작은 확장들 규칙서를 보면 항상 아랫부분에 이 확장을 다른 확장들하고 사용할 때는 어떻게 어떻게 처리해라 라는 게 자세히 나와 있기도 하네요.
여러분이 뭐 질게임을 선호한다면 약간 제가 추천하는 비행기계라든가 마법사와 마녀 확장판 이런 게 좋을 것 같고요. 상급자 지향의 플레이어라면 뭐 전령이라든가 도둑이라든가 금광이라든가 이런 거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이번에 나오는 카르카손 빅박스, 이게 여섯 번째 빅박스인데 한국에서는 처음이라 뭐 의의가 있는 작품인 것 같고, 다음 빅박스는 또 어떤 구성으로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그럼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